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칠월 팔일 삼 주년 업데이트 전에 새로운 소식 세 개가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로 칠월 칠일 전야제 이벤트 생방송, 두 번째로 월드 서버 이전, 그리고 서버 내 이전 일정이 공개가 되었고, 세 번째 광전사가 사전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 칠월 칠일 전야제 생방송 이벤트, 이게 무슨 개소린가 싶은데 이제 린투엠에서 나온 거예요. 이건 원래 린투엠에서는 대규모 업데이트 전에 이런 전야제를 생방송으로 합니다. 그래서 약간 보여줘요, 어떤 업데이트인지. 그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린엠에서는 이번에 처음으로 하는 거죠. 아프리카티비에서 저녁 여덟 시에 진행된다고 하고, 마찬가지로 업데이트를 미리 살짝 보여주는 개념으로 진행한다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고요. 린투엠의 경우에선 아이템을 이때 꽤 뿌려요. 어떤 것을 뿌렸냐면 이번에 린투엠은 이제 보시면 이게 뽑기권이에요. 세 장, 여섯 장에서 아홉 개죠. 그런데 이거 하나에 십일 회예요. 십일 회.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치면 백이에요. 백. 이번에 린엠에서도 똑같이 전야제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저 정도까진 아니어도 뭔가 삶의 보탬이 되는 아이템을 뿌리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해봐요. 아무래도 여기 또 풍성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니깐요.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은 린투엠은 조금 항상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린엠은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풍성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 이딴 식으로만 말하기 때문에 결코 뭐 절대 좋은 것을 뿌린다 이렇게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대를 조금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녁 여덟 시에 진행이 되는데 뭐 생방송을 보러 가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무래도 아이템이 우편으로 날라올 가능성이 높죠. 우편으로 또는 쿠폰으로 이렇게 알려주고 쿠폰 이거 찍으면 아이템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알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칠월 칠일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게임을 잠깐 잠깐 모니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그날 뭐 그냥 잠수 타버리면 못 받는 거니깐요. 뭐 대단한 거 뿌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삶의 보탬이 되는 걸 주겠죠. 그 혹시 압니까? 린투엠처럼 뽑기권 저렇게 한 백 장 뿌려버릴지. 그리고 전야제 생방송은 아프리카에서 저녁 여덟 시에 진행한다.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월드 서버 이전 그리고 서버 내 이전, 이거 일정이 공개가 되었는데 칠월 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칠월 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캐릭터 월드 이전 시작되고 약 이 주 동안 칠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까지, 그리고 이십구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삼 주일 동안은 서버 내 이전 진행합니다. 팔월 십구일 두 시까지. 이 기간에는 이제 팔월 십육일 케레니스 월드 기란공성도 같이 있습니다. 첫 공성이죠. 그리고 팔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또 월드 이전이 시작돼요. 이게 참 길게도 하네요. 돈독이 올랐는지. 아무튼 이렇게 월드 내 이전과 서버 내 이전 일정이 공개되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광전사가 사전 공개가 되었습니다. 장비 착용과 스킬이 어느 정도 공개가 되었는데 일단 도끼를 쌍으로 드는 이런 쌍수는 아니고 양손 도끼와 양손 창, 그리고 방패를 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슬레이어라는 스킬이 있어요. 슬레이어. 양손 도끼나 양손 창 착용했을 때 방패 착용이 가능해지고 공속이 올라가는 이런 스킬인데 뭐 기본 스킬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무소과금 기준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도끼가 좋냐 창이 좋냐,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느냐 마느냐, 그리고 공속이 빨라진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로 빨라지느냐, 이것이 조금 중요하겠죠. 극한의 사냥충 입장에서요. 그런데 일단 보시면 좀 종류가 적습니다. 이제 무소과금 기준으로 뭐 영웅템, 전설템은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파템, 녹템만. 은도끼 같은 경우에는 재질이 은, 이건 언데드 무기겠죠. 언데드. 그리고 광풍도끼, 마족도끼 있는데 마족도끼 조금 별로인 것 같아. 마족보다는 광풍이 좋지 않나 싶은데, 이렇다고 해서 뭐 광풍도끼를 사재기하면 조금 큰일 나죠. 왜냐면 엔씨가 뒤통수 전문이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보시다시피 종류가 이거밖에 안 돼요. 참고하시고요. 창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류가 굉장히 적어요. 여기서 이 혹한의 창은 한 손이에요. 한 손. 양손창이 아닙니다. 한 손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중에서는 메인 창이 해신의 삼지창이겠죠. 데미지 미쳤죠. 이십사, 이십이에. 그리고 크림슨 랜스 이런 거 이제 재질이 미스릴이죠. 언데드용. 창도 마찬가지로 종류가 좀 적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데미지가 어마어마한 창 도끼가 한 손으로 쓰이고 공속까지 빨라지고 방패가 착용이 된다는 거, 이것이 이제 광전사 장비 착용의 기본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와, 데미지는 정말 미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스킬 한번 간단히 볼게요. 일단 버서커 워리어 계열에서 중요한 것은 이 버서커 워리어라는 이 스킬이 아데나 구입인가 명코 구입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보면은 밑에 다 이게 딸려 있어요. 이걸 사용해야지 힘에 비례해서 데미지 증가, 원래 힘에 비례해서 데미지 상승인데 이 스킬이 있으면 더 올라간다는 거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리어 가드, 버서커 워리어 사용 시 방패 등급에 따라 에이씨 추가, 버서커 워리어 사용 시 물약 사용 delay 감소. 그러니까 이 스킬 일단 이게 일단 메인인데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아데나 구입인가 아니면 명예코인 구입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명예코인 구입이라면 뭐 한 팔만 개 예상됩니다만, 솔직히 무소과금 입장에서 이게 명코 구입이라고 하면 조금 짜증나죠. 아데나 구입이면 편한 거고. 전설 두 개에 영웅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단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도 버서커 타이탄 이것이 있으면은 엄청나게 강해지는 구조고, 아, 전설 스킬이에요. 전설 스킬. 타이탄 크리티컬, 일정 에이치피 이하에서 근거리 치명타 확률 대폭 상승. 타이탄 배시, 데미지 reduction 무시죠. 이것도 이제 저 전설 스킬이 있으면 감소 무시 효과가 강화되는 거고, 타이탄 락, 매직, bullet인데 락은 근거리, 매직은 마법, bullet은 원거리입니다. 이제 회피하면서 반격, 피하는 동시에 반격이기 때문에 때리는 사람이 나자빠지는, 뭐 일명 락 구간 뭐 이런 이야기 많잖아요. 이제 여기서 타이탄 락 이 스킬 있잖아요. 저는 이게 조금 궁금합니다. 이게 사냥에서도 효율이 좋을지, 꼭 싸움에서만 좋을지, 아니면 사냥에서도 뭐 락 구간 이렇게 맞춰서 사냥한다고 들었어요. 조금 궁금한 부분이고, 음, 이것만 봐도 일단은 뭐랄까 완벽한 인간 백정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배워보고는 싶은데 이번 생에 배울 수 있을진 의문이고요. 그 다음 계속 볼게요. 이제 전투 특화 스킬인데 데스페라도 일정 거리 이내의 적을 끌어당겨요. 그리고 텔 불가, 물약 회복 감소. 텔레포트가 불가능한 거죠, 맞는 사람은. 그리고 차지, 전방으로 일정 거리 돌진하여 충돌 대상 확률 스턴. 그러니까 원거리 캐릭터 도망 못 가죠. 이거 차지 쓰고 데스페라도 뭐 이런 식으로 연속기 하면은 정신 못 차리겠죠. 가이아, 연속적으로 대량의 에이치피 회복. 그리고 파워 그립, 일정 거리 이내에 적 확률 이동 불가. 그리고 전사 스킬 보면은 여기가 조금 이제 중요하죠. 전사 스킬. 사냥충한테는 여기가 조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오버파워 습득 시 힘 제한 해제인데, 아까 보셨다시피 이 워리어 포스라는 스킬이 있잖아요. 이게 힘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오버파워를 배우면 저거랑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내서 엄청 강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슬레이어, 이거 아까 처음에 말했죠. 양손 도끼랑 창 착용 시 방패 착용이 가능해지고 공격 속도 상승입니다. 그리고 크래쉬, 공격 시 확률적으로 세 배 공격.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크래쉬. 암흑기사처럼 아덴으로 구입하느냐, 확률 데미지를 신성검사처럼 명코로 구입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무소과금 입장에서. 그리고 파워블러드, 파워블러드 사용 후 일정 시간 동안 공격 시 에이치피 흡수인데, 이게 뭐랄까 약간 양산형 뱀파이어 효과를 줄 수 있으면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뱀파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양산형?
조금 부족한 뱀파? 뭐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되는 스킬이라면 아마 무소과금 사냥충 입장에서도 굉장히 효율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데나 구입이냐 명예코인 구입이냐 이게 중요한데, 이거는 아데나일 것 같고 이거는 명코일 것 같아, 딱 느낌이. 해서 여기까지 스킬들 나온 거 확인해 봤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광전사 세 줄 요약 딱 해놨죠. 상대 진영을 처참히 붕괴시키는 진영 파괴자, 철옹성, 야수 이렇게 딱 써있는데, 일단 전투에는 미친 캐릭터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뭐 세 가지 소식 알아보았는데요. 모든 것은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겠죠. 광전사 스킬도 엄청 좋아 보이는데 저게 사실 습득 방법, 그리고 촉매제는 얼마나 사용하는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빛 좋은 개살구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칠월 칠일 날 생방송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칠월 칠일 그 전야제 이벤트 저녁 여덟 시 이후로는 인게임, 게임상에서 뭐 우편이라던가 좀 확인하면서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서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좀 더 정보가 뭐 신서버 정보라든지 이런 게 계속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나오는 대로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영상 일러시는 아무래도 광전사 이야기를 좀 했기 때문에 이 광풍도끼를 두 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나만 보험식으로 내가 낄 거 만들어 놓고 싶어요. 그래서 두 개 샀는데 하나는 뜨겠죠, 양심상. 세븐! 원빵이죠. 연타! 이 광풍도끼 이게 멋있어요. 위에 보이시죠? 이거 떨어지는 거. 아, 이거 오죠 솔직히. 다크라이트닝 칠인데도 십일 퍼센트야. 미쳤다. 오백 다이아에 칠짜리 하나 만들었으면 뭐 손해는 아닌 것 같아요. 공속 오지게 느리네. 근데 이 광풍의 도끼, 이 도끼랑 창 이거 자체가 엄청 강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방패 착용 가능하고 공속이 빨라진다면 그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엄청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